예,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자, 네이버 애널리틱스 요약과 방문 분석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어, 홈페이지의 특성에 따라서 이 통계들은 굉장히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어, 제 통계를 좋다 나쁘다 라고 어, 여러분들의 홈페이지와 비교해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단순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한 통계이다 보니까 이 통계를 기준으로 여러분들의 통계와 비교해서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이게 전제 조건이고요. 또 하나 말씀을 드리는 건, 어, 이 홈페이지는 주로 어, 정보성 컨텐츠로 어, 구성이 되어 있는 홈페이지입니다. 그래서 어, 뭐 이걸 이게 그 어떤 구매를 일으킨다거나 혹은 뭐 호-, 쇼핑몰의 홈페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예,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도 여러분들 참고해서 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일단 어, 네이버 애널리틱스의 요약 부분입니다. 어, 지금 이쪽 부분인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의 통계를 체크하지 않으시면, 책, 나의 통계 저장을 하지 않으시면 나의 통계는 비어 있고요. 일반적으로 사이트 현황만 보셔도 가능합니다. 어, 기본적으로 방문 현황, 보통은 칠 일이 기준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방문자수, 방문 횟수, 페이지뷰 이렇게 있습니다. 어, 제가 그 블로그 관련돼서 설명하면서도 한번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동일한 기준이겠죠? 네이버니까. 음, 방문자수, 즉 몇 명이 내 홈페이지에 다녀갔냐입니다. 방문 횟수, 몇 명이 다녀갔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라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가 라는 거죠. 그리고 페이지 뷰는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몇 개의 페이지를 봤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자, 좀 헷갈리실 수도 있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만약에, 어, 한 명의 방문자가 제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아침에 들어왔다가 오후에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아침에 들어왔을 때는 내 홈페이지에 글을 두 개를 읽었고, 어, 오후에 들어왔을 때는 세 개를 읽었습니다.
자, 정리를 하면 방문자 한 명이 아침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들어왔는데 아침에는 내 홈페이지 글을 두 개를 읽었고 오후에는 세 개를 읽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방문자 수는 한 명, 방문 횟수는 이 회, 페이지 뷰 수는 다섯 개가 됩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보통은 이거는 그 아이피 그리고 홈페이지 쿠키 뭐 이걸 기준으로 나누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어떤 기준에 어떻게 돼 있다는 어, 밝히지 않았고요. 또 중요한 게 방문자 수, 방문 횟수, 페이지뷰 이런 부분은 어, 그 홈페이지 통계 프로그램마다 어, 뭐 구글, 뭐 에이스카운트, 뭐 또 로고 등등에 따라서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치가 똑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뭐 그 숫자가 뭐 크게 차이 나진 않고요. 일단 방문자 현황 한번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 시간대별 방문 분표. 예, 열두 시부터 사람들이 점점 자기 시작하면서 새벽에 바닥을 찍었다가 여섯 시부터 점점 다시 늘어납니다. 늘어나다가 점심시간에 잠깐 줄어들고 다시 늘어나고 또 퇴근 시간에 잠깐 줄어들었다가 다시 늘어나고. 예, 그래서 생각보다 저녁에 인터넷을 하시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찍다가 다시 열두 시로 돌아오고 이런 패턴이 일반적입니다. 예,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패턴인데요. 만약에 어, 그 회사용, 즉 비투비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어, 야근을 하지 않는 이상 보통 업무 시간에 관련된 글들을 다 찾아보고 얘기하고 끝나겠죠. 그렇게 되면 저녁에 방문자 수가 급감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 만약에 예를 들면 새벽에 어, 스포츠를 방송해주는 그런 사이트라고 한다면 당연히 낮에는 트래픽이 없다가 밤에 어, 어, 해외 축구라든가 이런 걸 방송할 때 갑자기 방문자가 줄어, 아, 늘어나겠죠. 예. 그러니까 뭐 이건 절대적이는 않지만 일반적으로 예, 열두 시부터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다가 여섯 시쯤부터 다시 일어나서 출근 준비한다고 해서 예, 이렇게 출근 때까지 피크를 찍다가 예, 다시 열두 시에 좀 떨어졌다가 다시 좀 늘어나다가 예, 퇴근 시간 저녁 먹을 때 떨어졌다가 다시 자기 전까지는 계속 늘어, 아, 상승한다. 뭐 이런 좀 재미있는 통계가 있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지만 방문자수, 횟수, 페이지뷰, 요게 신규 방문 횟수, 재방문 수 요렇게 나눠집니다. 어, 방문 횟수, 지금 요 방문 횟수에 대한 얘기들을 요렇게 나눈 거죠. 아마 두 개 합을 해보시면은 예, 구공이가 나올 겁니다. 요 두 개 합을 해보시면. 근데, 어, 신규는 이 사이트에 처음 온 사람입니다. 재방문 수는 한번 왔다 갔다 하신 분이죠. 그럼 여러분들은 질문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은 내가 일 년 전에 이 사이트 왔는데 내가 오늘 들어왔어. 그럼 나 신규야 재방문이야? 이런 극단적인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좀 김 빼는 소리일지는 모르겠지만, 어, 홈페이지, 아, 이제 통계 프로그램마다 틀립니다. 이게 얼마를 재방문으로 보는지가 다 틀리기 때문에 그 질문의 답변은 모릅니다. 예. 다만 한 그래도 한 칠 일 이상은 재방문으로 보지 않을까? 라는, 이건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요. 신규랑 재방문의 어떤 그런 기준은 네이버만 알고 있겠죠. 다만, 어, 컴퓨터, 오늘 제가 오늘 방문했는데 컴퓨터를 싹 청소를 했습니다. 그 뭐 캐시 청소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걸 청소를 하고 다시 들어오면 아마 신규로 잡힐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이거는 퍼센테이지만 보시면 되지 이거를 막 이 굉장히 숫자까지 정확하게 의미를 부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보시면은 굉장히, 어, 크죠. 신규 방문은 구십삼 퍼센트, 방문 비율은 칠 퍼센트. 제가 한 그 쇼핑몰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는 거의 홍보를 안 하십니다. 그래서 재방문 비율이, 어, 거의 사십 퍼센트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어, 팬이 많다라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다르게 보면 신규 유입이 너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신규 유입이 많고 재방문 수도 많고 이렇게, 어, 돼야겠지만 일반적으로 홈페이지에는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는 신규 방문자가 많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의 재방문자 비율이 너무 높다면 신규 마케팅을 열심히 안 하고 있는 거겠죠. 예, 그리고 페이지뷰, 예, 에 대한 내용이고요. 몇 페이지를 봤느냐. 재방문자는 일 점 팔 페이지, 신규는 일 점 일 페이지 이렇게 보고 있고요. 뭐 페이지뷰 건수도 이렇게 나눠지는데 이걸 보고, 어, 큰 의미를 부여하긴 힘들지만 신규는 한 페이지 보고 나갔지만 재방문자는 두 페이지 정도 봅니다. 즉 재방문자가 제 컨텐츠를 더 자세히 보고 관심을 표현한다 라고, 어, 가정을 해도 무방합니다.
제가 카카오스토리 마케팅 관련돼서도 카카오톡 옐로아이디 관련돼서 말씀드렸지만 일반적으로 재방문자들이 내 컨텐츠에 더 관심을 보이고요. 관심을 보인다는 건 체류시간과 이, 체류시간은 길어지고 이탈률은 낮아지고 결과적으로는 다시 구매를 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어, 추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봤을 때는 신규 방문자보다는 재방문자가 페이지를 더 많이 본다, 나한테 관심을 더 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평균 체류 시간은 이십칠 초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쇼핑몰과 그리고 일반 정보성 사이트 그리고 뭐 동영상 사이트 등등은, 어, 기준이 좀 틀립니다. 어, 이건 단순히 저는 글 자체도 짧고 정보성이기 때문에 이십칠 초인데요. 어, 제가 만든 동영상으로만 구성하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얘는 체류 시간이 기본 칠 분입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홈페이지에 동영상을 좀 삽입을 하는 것도 체류 시간을 늘리기 위한 굉장히 좋은 방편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질문할 수 있겠죠. 그럼 체류 시간이 꼭 길어야 되나요? 네. 왜냐하면 고객이 내 홈페이지에 오래 머물렀다라는 건 당연히 나한테 관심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체류 시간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은 이렇게 제 요거의 차이는 이건 칠 일로 봤고요. 얘는 유월 십일이라는 특정 기간을, 어, 정해서 봤습니다. 아마 이 시간대별 분포는 거의 비슷할 거고요. 예, 여기도 비슷할 겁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내려보시면 이제 여러분들 좀 관심 있는 뭐 이런 글들이 나올 건데요. 일단, 어, 검색 유입 엔진, 아, 유입 검색 엔진인데요. 네이버가 뭐 그런 구십팔 점 육오 퍼센트입니다. 전 뭐 네이버만 관심, 크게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현재는 예, 네이버가 뭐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가 잡히고 있죠. 엄청나죠. 어, 참고로 키워드 광고 이곳에 네이버에 잡힙니다. 뭐 다음에 하면 다음에 잡히겠죠. 예, 그래서 키워드 광고의 그런 유입도 이곳에 잡힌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접속환경, 피씨, 모바일. 저는 약간 지금 이 블로그 자체가, 어, 주부 대상의 삼십 대 이후에 그 여성을 대상으로 한 블로그, 아, 그 홈페이지다 보니까 보시면 칠십팔 퍼센트가 모바일로 들어왔습니다. 즉 모바일 홈페이지가 매력적이어야 된다라는 뭐 큰 의미도 들 수 있겠죠. 예. 그리고 이곳에 유입 검색어가 나옵니다. 어, 참고로 네이버에서 들어오는 유입 검색에 대해서는 네이버 애널리틱스만큼 잘 잡아주는 건 없습니다.
예, 요런 부분이 좀 구글도 네이버에서 들어온 유입은 좀 missing 되는 게 많은데, 어, 네이버 유입은 네이버 애널리틱스에 가장 잘 잡아줍니다. 예, 요런 부분. 자, top 텐 인기 페이지 보시면은 예, 페이지 주소들이 디테일하게 나오고요. page view 몇 명이 봤는지, 일반적으로 page view가 많다라는 건, 어, 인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건 주로 인, page view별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즉 인기 페이지는 page view가 많은 거가 일 위다. 그리고 이 전체 열 개 중에 비율을 얼마큼 차지하고 있느냐. 또한 체류시간, 어, 만약에 일 번이, 어, 굉장히 중요한 사이트입니다. 이벤트 사이트 혹은 구매를 하는 사이트인데 체류 시간이 만약에 칠 초다. 구매를 여러분 칠 초만 할 수 있습니까? 못하죠. 즉 체류 시간이 짧다면 이건 잘못 만든 사이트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영 초 있죠. 영 초. 평균 체류 시간. 그럼 고객은 이 글을 거의 안 보고 나갔다라는 걸로 볼 수 있고요. 체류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여러분들 블로그에 혹은 여러분들 홈페이지에 컨텐츠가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체류 시간을 어떻게 하면 길게 만드느냐가 여러분들의 그 홈페이지 리뉴얼 혹은, 어, 페이지 구성에 굉장히 중요 요소입니다. 많이 본 거 물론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많이 본 건 아시다시피 돈만 때려 넣으면 많이 보시겠죠. 중요한 건 많이 봤는데 얼마큼 머무르느냐, 체류 시간이 얼마냐 중요합니다. 체류 시간과 약간 관련이 있는 게 이탈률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기서는 반송 페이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즉 고객이 내 홈페이지에 왔는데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나가는 겁니다. 이탈률이 높다. 반송 페이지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홈페이지 혹은 이 페이지는 디자인이 이상한다거나 고객이 좋아하지 않는 내용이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체류 시간이 길다. 그리고 이탈률이 낮다 라고 한다면은 고객이 내 홈페이지를 자세히 보고 또 뭐 더 얻을 정보가 없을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고 있다 라는 겁니다. 쇼핑몰의 경우에는 구매 페이지가 혹은 장바구니가 이렇게 돼야 좋겠죠. 그리고 뭐 제품 상세 설명 페이지가 이러면 좋겠고요. 음, 일반적으로 예를 들면 영어 캠프라고 한다면은 캠프 프로그램에 대해서 고객들이 오래 머무르고 정보를 봐야 캠프에 대해서 상담을 한다거나 신청이 올 수 있겠죠. 그런데 캠프 설명되어 있는 페이지가 체류 시간이 삼 초다. 삼 초 만에 이 긴 캠프 내용을 파악할 수 있습니까? 즉 이렇게 되면 그 캠프 페이지는 의미가 없다라고 봐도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어, 이 요약 부분에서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 특히 인기 페이지에는 이 체류 시간입니다. 자, 요약 부분 제가 이리저리 좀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뭐 방문 현황들, 거의 방문 횟수를 좀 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는 그래서 얼만큼 늘었느냐 줄였느냐, 예, 요렇게 되고요. 그리고, 어, 신무, 신규 방문자와 재방문자의 비율은 어떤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이 방문당 페이지 view를 통해서, 어, 재방문자의, 어, 질, 즉 구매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나 큰가를 이곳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하나, 평균 체류시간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특히 동영상을 넣으면 더 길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방문당 페이지뷰, 한 명이 와서 몇 페이지를 보고, 보고 가느냐인데요. 저는 이 정보성이기 때문에 거의 한 페이지인데, 어, 제품 쇼핑몰 같은 경우는 들어와서 많이 보고 나가면 좋겠죠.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많이 보게 하려고 하단에 뭐 관련 제품들 혹은 뭐 관련 패키지 상품들, 같이 구매하면 좋은 제품들 뭐 이런 것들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방문단 페이지 view는 가급적 길게 길게 만드는 게 좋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고요. 예, 이렇게 날짜를 조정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러분들이 마케팅하는 검색 엔진 어떤 게 있는지, 접속환경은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유입 검색어는 이렇게 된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에 대해서는 네이버 애널리틱스가 제일 정확하게 키워드를 뽑는다. 어, 인기 페이지라고 한 건 고객들이 어떤 페이지를 많이 봤냐, 즉 페이지 view 수가 높은 거다. 그리고 체류 시간이 곧 이 페이지의 질을 말해준다. 체류 시간이 낮으면 이 페이지 잘못 구성했으니 다시 해야 된다. 특히 구매와 관련된 고객이, 어, 구매를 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페이지의 체류 시간이 낮다면 돈 못 번다. 그래서 바꿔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